토요일은 가장 여유로운 날이에요. 꽃놀이 하는 날이기도 하고요. 진주야, 우리 꽃꽂이 할까? 응? 꽃꽂이 해볼까? 거기 있을 거야? 거기 옆에 가 있어. 자, 토요일은 성전 꽃꽂이를 하는 날이에요. <laughs> 오늘은 얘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예쁘다. 향기가 너무 좋아요. 진주야, 향기 너무 좋지? <laughs> 자, 얘를 먼저 꽂고. 이 병하고 지금 얘 꽃하고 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막 너무 인위적인 꽃꽂이보다는 이 자연스러운 게 좋더라고요. 예쁜 청량감 있는 꽃꽂이 완성됐습니다. 예뻐라. 얘는 이제 남은 거 담아주려고요. 아, 너무 예쁘죠? 이제 날씨가 시원해지면 투명한 병이 좀 청량감이 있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마지막 한 줄기까지. <laughs> 나중에 데코레이션 할 때 써도 얘도 예뻐. 아, 얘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gasps> 예뻐라. 저의 꽃놀이가 이렇게 끝났어요. 이제 맛있는 브런치를 이 꽃하고 어울리는 브런치를 한번 만들어 볼까 봐요. 바이올렛 색깔이 프랑스를 떠올려요. 간단한 프렌치 음식 만들어 볼까 봐요. 그래서 선택한 요리가 연어 빠삐요뜨, 프랑스식 연어 요리랍니다. 제가 하는 요리가 늘 그렇지만 너무 쉬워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 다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야채가 준비되었습니다.
종이 호일 깔고 야채랑 연어 올리고 올리브오일 뿌리고 간해주면 끝! 레몬을 올려주시면 비린맛이 사라지겠죠? 종이 호일을 접고 오븐에 구워주세요. 자세한 레시피는 링크 걸어둘게요.
프렌치에 맞게 테이블 세팅도 해줬어요. 음식은 눈으로 먼저 먹는 거잖아요.
아, 나 진짜 궁금한데 포그가 뭐야? 포그, 포그, 포그.
애교쟁이 막냉이.
자, 밥 먹으러 오세요.
언니?
네.
포그가 뭐예요?
아유, 우리 애기가 포크를 몰라 아주 그냥.
포그가 뭐예요? 포그.
어?
포그! 언니가 아까 다니야 포그 좀 들고 와라 했잖아요.
연어 빠삐요뜨.
보라꽃과 어울리는 프렌치 브런치 완성!
네, 여기다. 잘 먹어야 돼.
봉골레 파스타랑 자몽 샐러드도 곁들여줬어요.
보통 이거는 하나 담아놨는데. 오빠가 줬구나!
종이 호일을 잘라주세요.
요리 중에
와.
지남 집사님.
직접 한 요리에 혼자 감탄하는 중이에요.
야, 왜 갑자기 지남 집사님이 됐어요?
그걸 보는 귀요미 진주. 따단. 오, 까맣다. 엄마 해파리는 왜 있어?
연어 빠삐요뜨.
얘는 빠삐루쿠. 우와, 이게 뭐게요? 야채 샐러드 사이에 연어가 있고 위에 해파리가 있네요. 엄마 해파리는 왜 있어?
연어 빠삐요뜨.
연어 빠삐루쿠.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지금까지 지남쌤의 요리교실이 아니라 지남쌤의 요리교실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며 한 달에 한 번 추첨을 통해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이 오렌지 자몽 샐러드가 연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자, 먹자.
먹자.
맛있겠지?
응. 그 다음에 먹자.
다음에 먹자.
먹자.
야채는 원하는 거 갖고 가. 다니 연어.
잠시만, 나 연어 담을 공간이 없어. 있습니다.
스파게티 면치기 중. 맛있다.
맛있어?
응. 접시에다 뿌린 게 아니라 연어에다 뿌려야지.
정원에서 먹으니 브런치가 훨씬 근사했어요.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지고요.
혼자만의 오후 티타임이에요. 좋아하는 커피랑 빵이랑 먹을래요. 버터 듬뿍 바른 빵은 빵순이에겐 최고의 선물이죠. 따뜻한 빵과 차가운 버터의 조합이란. 우리 진주도 빵순이에요. 꽃향기, 감미로운 새소리, 햇살. 오늘도 너무 행복해요.